사람들이 필리핀 어학원을 선택할 때 한국인이 운영하는 곳을 먼저 찾습니다. 왜일까요? 심리적 이유가 큽니다. 낯선 나라에서 한국인이 사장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왠지 믿음이 갑니다. 왠지 덜 속을 것 같고, 왠지 서비스가 더 친절할 것 같고, 왠지 식사가 더 한국식일 것 같고, 근데 진짜 그래야만 하잖아요. 근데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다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작심이 스타일로 필리핀에 있는 한국인 대표 어학원의 빛과 그림자, 장점과 치명적 단점, 그리고 절대 피해가야 할 사례까지 낱낱이 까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인이 만든 어학원의 장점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첫째, 한국 학생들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왜 회화가 늘지 않지? 왜 생활이 불편하지? 이런 불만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커리큘럼 구성, 한국식 행정 서비스, 심지어 고추장 제공까지 들어갑니다. 둘째, 관리 시스템이 체계적입니다. 출결 체크, 시험 관리, 스파르타 룰 운영 등에서 한국적인 꼼꼼함이 작동하죠. 의사소통이 편합니다. 학생이 문제를 제기해도 직접 한국인 매니저 혹은 대표가 듣고 빠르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를 할게요. 한국인이 운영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한국인을 상대로 한국인이 사기치는 구조입니다. 작심이 실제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2023년 말 세부에 위치한 A어학원 대표는 전직 서울학원 원장이었습니다. 학부모들이 믿고 고등학생들까지 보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지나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직원 월급 미지급, 학생 수업 중단, 기숙사 음식 대란, 한국인 피해자만 수명이 넘었습니다. 또 하나 클락 지역의 모 어학원 대표는 50대 한국 남성, 매년 조기 유학 설명회 열고 학생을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학원에 가보니 수업은 없고 필리핀 튜터는 매일 바뀌고 시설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대표 한국에서는 미용실 사업하던 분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한국인 대표 어학원이 무조건 안전하지 않다는 것 감이 오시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첫째, 한국인 대표 어학원의 대부분은 필리핀 교육법이 아니라 상업 허가증 하나로 운영됩니다. 교육부 인증이나 TESDA 등록 없이 그냥 어학 컨설팅 명목으로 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경영 역량보다 사업 아이템으로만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학원 하면 돈 된다는 말만 듣고 교육에 대한 철학이나 운영 경험 없이 진입하는 케이스가 꽤 많습니다. 셋째, 피해자들이 한국으로 돌아가고 나면 문제 제기가 어렵습니다. 어디 신고할 데도 없고 거기서 직접 싸워야 하는데 무섭고 이미 애는 한국 돌아왔고 이런 식으로 묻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해야 할까요? 실전 팁 드립니다. 첫째, 대표의 이력을 확인하세요. 전직 학원 강사 아니면 전직 여행사 사장, 교육 현장 경험이 있는지를 제일 먼저 봐야 합니다. 둘째, 현지 등록번호와 TESDA 인증을 요청하세요. 영업 허가증만 있는지, 교육기관 등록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셋째, 이름 있는 어학원에도 속지 마세요. 이름만 유명하고 실제로는 프랜차이즈 혹은 매각된 곳이 많습니다. 운영자가 바뀌면 학원의 철학과 관리 수준도 완전히 바뀝니다. 넷째, 실제 유학생 후기만 보지 마시고 중도 퇴교자 인터뷰를 찾아보세요. 잘 다닌 사람 이야기보다 탈출한 사람의 이야기에서 진짜 리스크가 보입니다. 자, 작심이는 단지 불안감 조성을 위한 방송이 아닙니다. 진짜 도움되라고 여기까지 팠습니다. 정리할게요. 한국인이 만든 어학원 분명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믿지는 마세요. 진짜 실력을 갖춘 대표인지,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는지, 인증과 시스템이 갖춰졌는지 꼼꼼하게 따지셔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본인이 직접 겪은 한국인 대표 어학원 피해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 방송이 다른 사람의 피해를 막는데 소중한 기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분들을 위해 설명란에 단톡방 주소도 남겨놨습니다. 필리핀 어학연수에 관심 있는 분들 함께 들어오셔서 정보 교류하시고 경험 공유해주세요. 한국인을 위한 진짜 어학원 정보, 작심이었습니다.